청소년에게 문화를 소개합니다.
청소년과 함께 문화를 소개합니다.
책과 영화를 통한 고품격 청문회 방송.
수요청문회 시작합니다.
청소년과 함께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고품격 청문회 시간, 청소년과 함께 문화를 합쳐서 수요청문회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수요청문회 코너에서는요, 청소년 친구와 함께 책 혹은 영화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 또 낭독과 재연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깊이 있는 대화와 함께 청소년 친구의 열연도 기대해 봅니다. 혹시, 그러면 오늘 민 팀장님의 열연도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아유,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가 연기자가 꿈입니다.
그렇습니까?
아, 뭐 진짜 직업적 연기자는 아니고 그냥 이런 데서 소소하게 꽁트하고 이런 게 저의 꿈입니다.
음. 아유, 좋죠, 좋죠. 혹시 민 팀장님과 태안군 초콜릿 좋아하십니까?
먼저 말씀하시죠.
많이 좋아해요.
<gasps> 많이 좋아합니까? 민 팀장님 어떠세요?
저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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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아, 정말요?
진짜 좋아해요.
제가 초콜릿을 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어요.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방송 끝나 그럼 태안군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멀다 근데. <laughs> 그쵸? 알겠습니다.
<laughs> 태안군 어때요? 이거 맛있겠죠? 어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 좋습니다. 제가 기분 좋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영화가요, 찰리와 초콜릿 공장입니다.
음,
혹시 보신 적 있나요? 태안군 먼저 대답해 줄까요?
한 1년 전에 봤을 것 같아요.
<laughs> 1년 전에 봤고 기억이 좀 납니까? 어때요?
나는 것도 있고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래요.
나는 것도 있고 안 나는 것도 있고. 우리 민 팀장님은 보셨을까 궁금한데.
저는 한 11년 전에 본 것 같고요.
아,
기억 남는 거는 그 강에 막 초콜릿이 흐르는 그런 장면 있잖아요. 너무 부러웠어요.
맞습니다.
예.
아, 초콜릿 좋아하시니까.
예, 예. 이렇게 다 떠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두 분을 잘 모셨네요, 오늘. 딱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분과 함께.
근데, 근데 초콜릿은 태양군한테만 주신다고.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이 사실입니다.
예.
무튼 제가 간단히 한번 줄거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윌리 원카의 초콜릿 공장에서 랜덤으로 5 아이가 초대가 되거든요. 한번 민 팀장님과 태양군이 한 명씩 소개를 해주실까요?
첫 번째, 아우구스투스 글룹은 먹지 말라는 것도 먹고 배려심이 부족합니다.
두 번째, 베루카 설츠는 갖고 싶은 것은 다 갖고 커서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믿습니다.
세 번째, 바이올렛 베라가드는 껌 오래 씹기 챔피언으로 남을 무시하는 성격입니다.
네 번째, 마이크 티비는 천재여서 그런지 남들을 다 멍청하게 생각해서 무시합니다.
다섯 번째, 찰리.
엄청나게 가난합니다. 1년에 한 번 생일 때만 윌리 원카의 초코바를 먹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윌리 원카는 치과 의사인 아버지가 초콜릿을 못 먹게 하고 사랑해주지 않았다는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과 아이도 좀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흰머리 하나에 놀라서 후계자를 뽑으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노래 두 곡 듣고 이어서 영화의 한 장면 친구와 민 팀장님이 함께 직접 재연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민 팀장님이 하나 신청곡 해주실까요?
네, 초콜릿은 달잖아요.
그쵸, 그쵸.
박정현의 달아요.
아, 좋습니다. 피디님 그러면 노래 준비됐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소녀시대의 초콜릿 러브 그리고 민 팀장님이 추천해주신 박정현의 달아요 듣고 올게요.
매주 수요일 5시부터 6시 관악FM 100.3MHz 세상에 나쁜 청소년은 없다. 카카오톡 관악FM 채널로 신청곡과 함께 사연 보내주세요. 유튜브 생방송으로 함께합니다.
네, 소녀시대의 초콜릿 러브 그리고 박정현의 달아요 듣고 왔습니다. 유튜브 댓글 좀 한번 읽어볼게요. 구자원님 있잖아요. 구자원님께서 가나 초콜릿 다크가 정말 맛있다고, 초콜릿 폭포도 정말 멋지다고. 어때요? 다들 좋아하십니까? 가나 초콜릿?
그 상호명을 말씀하시면 예.
가응 초콜릿?
<laughs> 좋아하는데요.
<laughs>
가장 좋아하는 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초콜릿의 베리에이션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다양하게 좋아합니다.
태양군은 어때요?
음, 그냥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특정한 어떤 제품을 좋아한다기보다 전반적인 초콜릿을 사랑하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리고요, 민 팀장님과 태안군 약간 이미지가 겹친다 요런 의견이 있어요. 노선빵님께서 남겨주셨거든요.
저분이 저한테 조금 아부를 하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게 10대 청소년과 제 몇 살인지 얘기 안 하겠습니다만 이게 비슷하다니 <laughs> 어불성설입니다.
아유, 태안군이 말수가 확 없어졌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떡합니까? 그리고 노선빵님께서 또 코너 이름 있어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구자훈님께서 태안군 미안해 오타였어요 했는데요. 사과 받아주시겠습니까?
네.
아이, 좋습니다. 역시 아량이 넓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준비한 이 재연 한번 이제 해볼까요? 어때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해보죠.
음.
잠깐 다시 설명을 좀 하고 갈까요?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자, 제가 아, 맞아요. 설명을 좀 안 했네요. 우리 태안군이 윌리 원카 역할을 혹시 소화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할아버지랑 회상 속 윌리 원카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하고 그다음에 민 팀장님께서 주인공 찰리 역할
왜 제가 주인공이 되는 거죠?
<laughs> 주인공인데요. 아, 해주시죠. 잘 해주실 것 같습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이제 다시 한번 노래 갑니다.
이 꼬마에게 내 공장 전부를 줄 거니까.
농담하는 거죠?
아니, 진짠데 몇 달 전에 연중 행사로 내 머리를 자르던 중에 특별한 계시를 받았지 뭐야. 그 흰 머리 한 가닥을 보고 있노라니 내 평생의 노력들이 내 머릿속을 주마등처럼 스치고 지나가는 거야. 나의 공장과 사랑하는 움파룸파들. 내가 가버리면 그들을 누가 돌봐주나. 난 그때 깨달았단다.
후계자를 찾아야겠어.
그러곤 찾았지. 바로 너야, 찰리.
그래서 티켓을 세상에 내놓은 거군요.
그래, 공장으로 5명의 아이들을 초대해. 그중에 제일 덜 나쁜 애가 우승자가 되는 거야.
그게 우리 찰리군요.
그래, 어떻게 할래?
당연히 좋죠. 우리 가족도 같이 가도 된다면요.
세상에, 얘야, 당연히 안 되지. 다 늙어 죽게 생긴 가족들을 매달고 공장을 운영할 순 없단다. 초콜릿 장인은 자유로운 솔로여야 한단다. 결과엔 상관없이 꿈을 쫓아가야 하니까.
싫어. 다시는 가족들을 못 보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 그건 보너스라고 생각하렴.
그럼 난 안 갈래요. 난 어떤 일이 있어도 가족들을 버릴 순 없어요. 그게 세상에 초콜릿 전부를 포기하는 일일지라도 말이에요. 죄송해요, 원커 아저씨. 전 여기 남을래요.
네, 저희가 한번 <laughs> 상황을 재현해 봤습니다. 아이, 두 분 왜 이렇게 잘하십니까?
저희 구정님 못 듣겠어요. 저거 뭔가요? 못 듣겠어요.
<laughs>
키읔, 니은, 이응, 리을, 키읔, 니은 저거 욕 쓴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아니 구정님께서 분명히 처음에는 잘한다고 하셨거든요. 오, 잘한다, 잘한다. 윌리 원카 했다가 갑자기 <laughs> 못 되겠어요. 그리고 구자훈님께서 미래의 성우가 여기 있었네. 구정님 크크크크크크크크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재밌게 보셨나봐요, 다들. 어떠셨어요, 우리 연기자 두 분님? 태양군 어땠어요? 재현 어땠어요?
음, 뭔가 좀 어려웠어요.
아, 좀 어려웠죠. 대사가 많았어요. 근데 정말 잘했습니다. 어때요, 민 팀장님?
태안군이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못 듣겠대요, 구정님이.
<laughs> 근데 저 민 팀장님 정말 프로페셔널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바로 찰리 버전의 목소리로 본인을 약간 탈바꿈해서 어때요, 태양군? 민 팀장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정말 잘했다고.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자부심 가질만 합니다.
아, 구정님도 잘했대요. 잘했는데 못 듣겠다.
어, <laughs> 너무 잘해서 못 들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잘했으나 못 듣겠다. 과연.
너무 실감이 나가지고 아이 좋습니다.
<laughs>
아, 구정님 <laughs> 구정님 되게 재밌으셨나 보다. 크크크가 굉장히 많아요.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제 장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찰리가 정말 큰 행운이 온 거지 않습니까? 정말 가고 싶어 했거든요.
그렇죠.
찰리가 이 초콜릿 공장을 정말 정말 가고 싶어 했는데 초콜릿을 딱 사가지고 열었는데 골든 티켓이 딱 하고 있는 거죠. 찰리에게 인생에 딱 한 번 이런 행운이 왔다면 어떤 행운이 왔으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 태안 군에게는?
세계 여행 가는 거예요.
세계 일주 여행을 한번 쭉 가보는 거죠.
네. 네.
혹시 세계 여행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가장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나요?
베트남?
오.
베트남. 민 팀장님 다녀오셨습니까?
저, 예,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어떤가요? 어때요?
아, 저 쌀국수를 워낙 좋아해가지고요. 예, 쌀국수만 맨날 먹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어, 우리 태안군 쌀국수 좋아하십니까?
네.
아, 그래서 혹시 베트남 가고 싶습니까?
네.
아, 그렇군요. 아유, 좋습니다. 세계 여행 요런 게 딱 행운으로 짠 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태안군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민 팀장님은 어때요? 갑자기 큰 행운이 떵 하고 다가온다면?
뭐 현실적으로 말하면 로또 1등인데 지금 뭐 그런 걸 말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뭐 제가 그 뭐 연기하는 것도 뭐 저의 꿈이라 그랬고 했는데 뭐 진짜 이번 생에선 어려울 것 같고 제가 뭔가 그런 능력이 있어서 무대에 한번 서보는, 그러니까 그런 능력을 갖추는 행운이 와서 무대에 한번 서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오늘 쓰시지 않았습니까?
예, 앉아 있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laughs> 네.
이것은 쓰신 겁니다. 이미 능력이 있으셨고, 태양군이 지금 마스크 속이지만 미소를 띄웠어요. 제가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멋지십니다. 아, 그리고 또 내용에서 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거는 가족이었어요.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원하는 초콜릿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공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족을 선택했거든요. 우리 태안군에게는 가장 소중한 것 하나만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족?
오.
가족. 아, 따뜻한 친구군요. 왜 가족이죠? 왜 가족이 제일 소중해요?
뭐 용돈도 주고 사주라는 것도 사주고 뭐 먹게 해주고 재워주니까요.
용돈 사주는 거 먹여주고 재워주고. <laughs>
그러니까 태안군들께는 가족이 곧 초콜릿 공장이네요.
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정말 좋죠?
네, 좋습니다.
<laughs> 우리 민 팀장님은 어때요?
아, 저는 뭐 두말할 것 없이 바로 우리 관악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직원 여러분이 가장 소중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이제 댓글창에 이제 욕 올라오는 거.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아, 그렇죠, 그렇죠. 센터 직원분들 너무너무 중요하시고, 그 2순위로 굳이 굳이 한번 꼽아보자면,
가족? <laughs>
가족. 여기 정말 따뜻한 곳입니다.
네.
아, 여기 유튜브 댓글에 노선빵님, 잘못 죄송합니다. 구정님, 베트남 저도 가고 싶어요. 자원군님, 민팀장님 너무 멋지셨습니다. 찰 팀장님이신 줄? 이렇게 해주셨고.
저분 선물 드리죠. 저분.
아, 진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문화상품권. 아, 근데 그 복디라고 해면은 좀 당첨 확률이 높아간다고 요거 지금 보신 분들은 해주시고, 구정님께서 너무 형식적인 답변이에요. 용돈 중요하지. 이렇게 해주셨네요. 혹시 누군지 예상이 가십니까? 민 팀장님?
구정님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알고 계시군요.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여기 영화에서 윌리 원카가 흰머리를 딱 보자마자 아, 나 후계자 찾아야겠다 다짐을 했거든요. 혹시 흰머리를 보았을 때 어떤 생각을 했는지, 혹은 앞으로 본다면 무슨 생각을 할 것 같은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먼저 보셨을 확률이 높은 우리 민 팀장님께서 한번 경험자로서 한번 해주실까요?
예, 저는 흰머리를 가끔 보고 있고요. 거울 보면.
종종 보고 있고.
그냥 뭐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까지 너무 좀 어영부영 살지 않았나 해서 흰머리를 보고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뭐 책도 많이 읽고 일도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직원분들께서 정말 정말 존경심이 뿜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슬프대요. 지금 구정님이 슬프다고.
<laughs> 구정님 슬프시다고.
그 구정님이 복디를 너무 많이 쳤더니 이거 혹시 이제 해킹당한 건가 해가지고 지금 저기 차단됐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차단됐어요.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창을 볼 수가 없네요. 무튼, 아유, 어떻게 그 흰머리가 슬프시다고 또 이렇게 좀 마음을 이입하셔서 구정님이 봐주신 것 같대요. 태안군은 만약에 미래에 혹시 봤을 수도 있고요. 어때요? 만약에 본다면 어떤 생각할 것 같아요?
내가 많이 늙었구나.
그쵸? 이게 정답 아닙니까? 아, 내가 많이 늙었구나. <laughs> 벌써 흰머리가 났구나. 이렇게 대답이 나올 것 같다고 태양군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정님께서 또 복디님, 복디님, 복디님 한 20번 해주셨고, 구자훈님께서는 제가 만약 문화상품권을 받는다면 태안맨에게 선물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그렇죠.
이거 본인한테 달라고 하시는 얘기죠, 저거 지금. <laughs>
결국은 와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쭐게요. 이 윌리원카 초콜릿 공장 너무 가기 원했던 이 찰리가 혹시 이제 여러분이 된다면 베트남, 뭐 세계여행 이런 거 말고 딱 우리나라에서 갈 수 있는 장소 하나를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요.
네.
저는 그냥 바다가 잘 보이는 카페?
바다가 보이는 카페 막 철썩철썩 막 때리고 파도 소리가 막 내 가슴을 울리는 거죠.
네. 때린다고요? 아, 아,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네.
태양군은 어때요?
청와대요.
어,
오, 청와대를 가고 싶습니까? 어떤 이유죠?
그냥 그 대통령님이 일하시는 그런 자리 같은 거 보고 싶어서요.
아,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가고 계신 분들을 직접 만나보고 싶은 거군요.
네.
좋습니다.
정말 저와는 사뭇 다른 <laughs> 답변이 나왔네요.
정말, 정말 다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게 흰머리를 보신 분과 안 보신 분의 차이가 아닐까요?
아, 그러니까요.
보신 분은 힐링이 필요하고 안 본 친구는 앞으로 더 장대한 미래를 위해서.
<laughs>
네, 좋습니다.